집에 몰래 꼬불 차둔 엄마 카드를 찾는 데 성공한 기훈. 몇 번의 실패 끝에 비밀번호를 찾게 되고
IC카드 원하시는 금액.
결국 돈을 찾는 데 성공한다. 인생 역전을 꿈꾸며 경마장으로 향한 기훈. 인생 세 번의 기회 중 1회를 소모해버린다. 인생 역전에 신이 나 있는데 카드 훔쳐간 걸 눈치챈 엄마는 업체에 의뢰를 하게 되고
됨을 감지한 기훈.
필사적으로 튀었지만 결국 잡혀버리는데 급한 마음에 뻥카를 시전하게 되고 뻥카를 걸려버린 기훈. 결국 신체 포기 각서에 손을 대게 된다. 어떻게든 재기를 꿈꿔보려는 기훈.
10,000원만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빌린 돈으로 인형 사업을 벌려보려는데 계속되는 실패. 탕감 위기에 처한 상황에 나타난 조력자 기훈을 살짝 비웃어버리고 한 큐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렇게 재기의 희망을 품고 인형 판매에 나서게 되는데 뭔가 잘못됨을 직감한다.